이제 드디어 이제 욥의 세 친구의 변론과 엘리바스의 변론과 욥의 변론을 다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제 하나님 스스로 하나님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 정말 놀라운 장면이 이제 욥기 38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욥기 38장부터 42장까지만 우리가 정독해서 읽어도 정말 큰 은혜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정독하시고 한번 성경 통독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때에 여호와께서 우리 폭풍 가운데에서 욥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무지한 말로 이치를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